유하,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10월의 첫날이죠, 여러분. October 8위 확정하고 하는 첫 게임이어가지고 뭔가 좀 달라지나 기축가루 뿌리나 했는데요. 예, 369에서 369를 뺀 3대9. 일단은 이미 8위가 확정된 상황이었죠. 포스트 시즌 진출이 아니라 이제 그 윗단계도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KT는 조금 당황스러워요. NC가 KT를 따는 게 굉장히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5위 자리를 NC한테 내주고 갑자기 크트가 6위가 돼가지고 좀 당황스럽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오늘 진짜, 그리고 일단은 우리 이범호 감독님은요, 명장이십니다. 거의 현재가 아니라 이미 미래를 내다보는 크보를 통달한 경기 운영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백업 선수 위주로 오늘 아주 실험적인, 그리고 아주 도전, 혁신, 이노베이션, 거의 진짜 이 말도 안 되는 주전급 선수는 오선우와 한준수, 나머지는 박찬호까지 제외를 시켰습니다. 정현창, 박재현, 윤도현, 오선우, 한준수, 김규성, 정혜연, 주현상, 박헌. 명장, 미래를 내다보는 거의 퓨처, 미래지향적인 10년 후를 내다보는 걸지도 10년 후에 이범호 감독님이 기아에 있을지를 먼저 생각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 예, 젊은 선수들한테 기회를 주고 솔직히 이제 내년을 준비하는 라인업이죠. 올해 그리고 이제 KBO의 첫 시즌을 보낸 아담 올러. 물론 초반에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중간에 부상 이슈도 있고 후반에 기량이 확 떨어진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던지는 게 굉장히 중요했는데요. 오늘 한 경기를 계기로 올러를 보내라는 의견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 생방송 중에서. 올러도 내년 재계약을 강력히 희망했다고 이제 본인의 얘기를 했는데 오늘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일단 KT는 선발은 이제 소형준이죠. 예, 팔꿈치 토미존 수술하고 지난해 이제 막판에 이제 살짝 올라온 다음에 올해 수술 후 풀타임 첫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선발로 132이닝을 던진 다음에 불펜 전환을 하려고 했는데요. 패트릭도 지금 불펜으로 쓰는데 이강철 감독님이 그러겠나요? 그냥 너 그냥 선발 계속해라 이래가지고 묵묵하게 선발을 하고 있죠. 1회 일단 너무 좋았어요. 아, 드디어 이게 기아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은 오늘 한평 애기들이 너무 안타를 잘 쳤어요. 정현창, 그리고 진짜 27타석 무타석을 깬 박재현의 안타, 윤도현 3루타. 그래서 이걸로 2대0. 근데 여기서 약간 정말 불안했던 게 이제 윤도현이 3루로 들어가면서 이제 허경민 씨, 허경민 KT 이제 허경민과 스파이크 충돌을 해가지고 손을 다치는 이제 순간이 있었는데요. 다행히 이제 큰 부상은 아닌 것으로 보였고요. 또 오선우가 적시타를 날려서 3대 0까지 만들었습니다. 근데 한준수도 여기서 안타를 쳤는데 소형준이 갑자기 어라 해가지고 추가 득점은 없었죠? 하지만 갑자기 이제 강철 햄이 코치를 한번 올리더니 갑자기 2회에 소형준이 거의 접신을 했어요. 갑자기 구위를 회복하더니 갑자기 우리 애들이 소형준 공을 건드리지를 못하는 거야. 삼진하고 그냥 수비하고 그냥 범타만 치고. 그리고 3회에 올러가 1회랑 2회까지 너무 좋았는데 갑자기 올러가 몰러로 변했어요. 진짜로. 볼러야 볼러. 김상수 볼넷, 장준원 안타, 허경민. 근데 또 여기서 오늘 안현민 미쳤죠? 정말 안현민 올해 뭐 코리아 스탠튼 이러면서 진짜 모든 팀을 무서워하게 만드는 선수였는데 올해 이제 기아 상대 안현민은 사실 이제 상대 전적이 이제 기대치에 비해서는 엄청 매서운 상대 전적은 아니었는데 오늘 완전 그걸 복수하듯이 나 안현민이야를 보여줬죠? 걷다가 황재균, 이거는 진짜 저는 홈런인 줄 알았습니다. 그 좌중간 담장을 맞추는 2루타로 3대5 이런 분위기 바뀜. 근데 솔직히 2점 차라서 해볼만 하기도 했는데 어쨌거나 올러는 3회에만 5점을 줬고요. 5이닝 딱 5실점으로 마운드를 내려왔습니다. 예, 시즌 7패고요. 그래도 11승은 했는데 마지막 등판인데 약간 이런 아쉬운 모습이어가지고 조금 서럽죠. 그리고 이제 4회랑 이제 4회, 5회 말이 안 되죠. 그냥 말하면 그냥 소형준 모텀. 심지어 6회 한재승 올라감. 뭐 일단 나쁘지 않지만 여기 7회에 최지민이 올라갔는데 김상수 안타, 그다음에 장준원의 번트도 근데 오늘 진짜 수비가 우당탕탕 우리 안 친해요. 호흡 안 맞아요. 팀플 몰라요. 대잔치였어요. 장준원 번트 실패에다가 실패 처리했는데 허경민 평범한 뜬공을 이제 박헌이 포구 실패하지 않나. 김민혁 땅볼도 최지민이 약간 잡을 수 있는데 글러브에 맞고 그 유격수 쪽으로 그냥 가버리면서 그러고 또 최지민 폭투로 주현상 이제 블로킹 실패하고. 그러니까 오늘 내야 차이가 났음. 근데 오늘 내야뿐 아니라 외야 차이도 남. 심지어 진짜 빡치는 게 7회 말에 무사 1, 2루를 단 한 점도 얻지 못했어요. 말이 안 되죠? 어떻게 무사 1, 2루를. 그리고 이제 8회는 이제 이성헌 투수가 올라갔는데요. 연속 <laughs> 밀어내기 볼넷. 그러니까 얼라는 안 팬다고 했는데 그래도 연속 밀어내기 볼넷은 내가 올라가도 하는 게 연속 밀어내기야. 그리고 그 와중에 독하리, 독한, 강패. 소형준 내린 다음에 갑자기 패트릭, 예? 이상동, 박영현, 와, 독하다 독해, 강패, 이강철. 와, 진짜로. 야, 솔직히 오늘 기아는 전혀 부담을 가질 필요가 없는 경기였고 KT는 조급한 경기였는데 오히려 자, 우리가 아무것도 못한, 물론 백업 선수들을 대거 투입했지만 절박함과 총력전의 차이 같아요. 진짜로. 소형준은 오늘 시즌 10승이라고 합니다. 예, 팔꿈치 수술 이후 첫 10승이고요. 이제 2022년 13승을 했었는데 예, 처음으로 이제 3년 만에 두 자릿수 승리를 거두면서 규정 이닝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또 결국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10월 3일이 기아랑 삼성 혼막인데 근데 아무도 관심 없이 시즌 5위 결정전을 하게 될 거라는 거. 예. 그리고 올러의 경우는 이제 재계약 여부를 잘 모르겠죠? 여부가 좀 이제 애매해졌죠? 오늘 마지막 등판에서 좋은 모습은 아니었지만 시즌 전체로 보면 또 11승이라서 썩 나쁘지만은 않아요. <laughs> 그리고 여러분, 이범호 감독님의 미래를 예지하는 미래지향식 경기 운영 답답하나 내년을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십시오.
핑 이진영 홈런 쳤습니다. 역전.
그런데 직관 간 사람은 뭔 죄임? 아, 여러분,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단콘인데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여러분 이 두 번만 지면 이 아니라 두 번만 참으면 올해 경기 끝납니다. 유, 바 가세요. 냐! 구독, 좋아요 해줘! 감사합니다.